잔을 들고 나보니 구구절절 말이 필요 없다. 국화주가 좋으시고. 네? 자, 국자 이게 구구절절, 예, 국자 한자 듣고 보니 구구절절 말이 필요 없다. 국화주가 좋으시고, 예, 그냥 좋다 이 말이야. 그냥 흘러가자. 어, 좋다 이 말이야. 예? 국화주 한 잔 딱 먹으면 기분이 쫙 하잖아요. 예? 뭐 개소리 새소리 해봐야 이거 니네들만의 개소리고 니네들만의 그 소리고, 그러니까 그냥 술 한 잔 먹고 이렇게 하자 이 말이야. 뭔 말인지 알죠? 그지? 그런 내용으로. 네. 자, 국자나 한 잔을 들고 나보니 구구절절 말이 필요 없다. 국화주가 좋으시고. 시작.
국자나 한 자나 들고나 보니 구구절절 말이 필요 없다. 국화주가 좋으시고.
잘한다. 십자를 한 잔을 들고 나보니 십리백리 가는 길에 정든님을 만났구나. 어허 품바 자리한다. 어허 품바 자리한다. 시작.
십자나 한 자나 들고나 보니 십리백리 가는 길에 정든님을 만났구나. 어허 품바 자리한다. 어허 품바 자리한다.
다 외웠네. 다, 다. 예? 뭐라? 예. 거지가 뭐시여? 거지. 어? 거지, 거지를, 거지, 글자를 잘 써야 돼. 거지. 거지, 클 거자, 뜻지. 그러시면 돼. 클 거 뜻지. 그러면 뭐야? 큰 뜻을 품은 양반이야. <laughs> 그래, 그래. 거지 안 되고. 응. 그래. 클 거 뜻지. 이거를 쓰란 말이야. 그러면, 아, 아니, 이, 이, 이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친구가 왔다 말 친구. 거지, 거지 하잖아. 거지, 거지. 이 사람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야. 그러면 뭐 거지, 거지 하잖아. 거지. 그래야 클 거 뜻지 자를 써서 큰, 그렇지. 큰 뜻의 사람이 거지인 것이 거지 같은 놈아. 어? 못 만나. 그렇지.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예, 오케이. 자, 노래. 지금 안, 안 되는 부분이 보니까 저기, 어? 삼천리, 삼천리에서 삼잔 한 잔을 들고나 보니 삼천리 강산에, 해봐. 삼천리 강산에, 삼천리 강산에, 어? 거기에 삼천리 강산에 그것도 마찬가지 빨리 해도 되는 거야. 자, 삼천리 강산에 꽃은 피는데, 자, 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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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간단하게 뭐 꽃은 꽃은 피는데 우리는 꽃은, 그러니까 뭐 꽃은, 자, 꽃은 이렇게 하지 말고 꽃은, 자, 튼으로 하면 돼. 발음을 튼으로 해. 꽃은, 꽃, 꽃은. 그러면 바로 붙네. 꽃은. 그렇지. 자, 삼천리 강산에 꽃은 피는데 우리네 가슴에 피멍 든다. 자, 다시 한번 시작.
삼자라 한자라.